안녕하세요. 세종연구소 북한연구센터장 정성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발간된 정세와 정책 유월호에 게재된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정책과 북미 대화의 재개 조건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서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부터 진행되어 온 대북정책 검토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사키 대변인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목표가 유지된다면서 우리의 정책은 일괄 타결 달성에 초점을 두지 않을 것이며 전략적인 내에 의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정책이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정책이나 오바마 행정부의 대북정책을 답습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정책은 북한과의 외교에 열려있고 외교를 모색하는 실용적이고 조정된 접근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 같은 미국의 새로운 대북 정책이 어떠한 긍정적 측면과 한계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북미 대화의 재개 조건에 대한 북한의 입장과 딜레마는 무엇인지 알아보고 한국의 과제를 제시하는 방향으로 어, 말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출범 직전까지만 해도 어, 한국, 한미 간에 북한을 바라본 시각과 대북 정책에는 매우 큰 이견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어, 새로운 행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한미, 이, 한미 간의 긴밀한 협의가 이루어지고 특히 한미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서 양국 간의 대북 정책에 대한 이견이 상당히 좁혀졌습니다. 그래서 지난 오월 이십일일 백악관에서 개최된 한미 정상회담은 바이든 행정부가 실용적, 점진적, 단계적 유연한 방식으로 북한과의 대화에 접근할 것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후 기자회견에서 한반도의 비핵화가 굉장히 실현하기 어려운 목표임을 인정하면서 실용적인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과거에 트럼프 행정부는 점진적 그리고 단계적 접근을 거부했는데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 비핵화가 그렇게 단기간 내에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걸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실용주의적으로 이제 점진적 접근하겠다라는 것을 이 시점에 분명히 밝힌 겁니다. 그리고 어, 한미 정상 공동성명을 보면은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공동성명 등 기존의 남북 간, 북미 간 약속에 기초한 외교와 대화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을 이루는데 필수적이라는 공동의 믿음을 재확인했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어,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의 핵심 관계자들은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의 싱가포르 합의에 대해서 초기에 매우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 트럼프와 김정은 간의 합의를 존중하겠다는 입장을 보인 것은, 어, 바이든 행정부의 인식이, 입장이 매우 유연해졌다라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은 한미정상회담 후 기자회견에서 김정은의 말만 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 미 국무장관이나 다른 당국자가 먼저 북한과 협상을 진행해 구체적인 합의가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바이든 대통령이 비록 뭐 북미 싱가포르 합의를 존중한다는 입장을 표명하긴 했지만은 트럼프하고는 다르게 이제 실무 협상에서 우선 합의를 도출하고 그 다음에 정상회담으로 가겠다라는 어, 자신의 어떤 새로운 어떤 방식을 명확히 드러낸 것입니다. 어, 지난 사월 십육일 미일 정상회담 후 발표된 공동성명에서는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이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한반도 비핵화라는 표현이 사용되었는데 어, 북한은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에 대해서 상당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북한의 거부감을 고려했다는 것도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주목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 후 기자회견 과정에서 올해 일월 스티브 비건 전 국무부 부장관이 퇴임함으로써 사 개월 동안 공석으로 남아있던 대북특별대표의 성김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 대행을 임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성김은 서울에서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부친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 간, 어, 한국계 외교관입니다. 어, 성김은 과거에 미국의 육자회담 수석대표를 맡았고 또 한국 뭐 주재 미국 대사도 역임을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는, 어, 필리핀 대사로 재직하면서 이천십팔 년 유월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회담 전날까지 최선희 당시 북한 외무성 부상과 합의문을 조율했고 동년 시월에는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평양 방문에도 동행하는 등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도 북미 협상에 관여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이처럼 북핵 문제와 한국을 모두 잘 아는 한국계 외교관을 대북특별대표에 임명한 것은 한국과의 긴밀한 조율 하에 북한과의 실무협상을 통해 북한 비핵화의 실질적 진전을 이루어내고자 하는 그의 강한 의지, 의지를 보여줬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바이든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을 인정하는 입장을 보이긴 했지만은 그러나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종전선언이나 어, 개성공단 재가동 등 남북협력 사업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따라서 바이든 대통령이, 어, 남, 판문점 선언을 뭐 전적으로 인정했다라기보다는, 어, 한국 정부의 인자, 입장을 존중한다는 그런 태도를 보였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비록 한미 정상이 북한 주민들의 인도적 지원 제공과 이산가족 상봉 촉진에 지원했지만은 북한은 이 같은 지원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현재 매우 유연한 대북 입장을 보이고는 있지만은 북한에 대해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중국의 적극적인 협조를 이끌어내지 못한다면 북한의 협상 태도를 변화시키는 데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행정부가 미중과 남북한이 참여하는 북핵 사자회담이나 일본, 러시아까지 참여하는 북핵 육자회담 추진 문제에 대해 결정을 내리지 못한 것은 아직까지도 적실성 있는 대북 협상 전략을 마련하지 못했음을 시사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북미 대화 재개에 대한 북한의 입장과 딜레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이든, 행, 바이든 행정부가 현재 북한과의 협상에 적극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은 북미 대화가 성사되기 위해서는 북한의 호응이 필수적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후 북한은 미국과의 대화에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에 유연한 대북 접근을 선택함으로써 북한의 대미 입장에도 향후 변화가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올해 일월에 개최된 제팔 차 노동당 대회에서 김정은은 대외 정치활동을 우리 혁명 발전의 기본 장애물, 최대의 주적인 미국을 제압하고 굴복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지향시켜 나가야 한다라고 주장함으로써 미국에 대해 최대의 주적이라는 매우 강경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누가 집권하든 미국이라는 실체와 대조선 정책의 본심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김정은은 또한 새로운 조미관계, 북미관계 수립의 열쇠는 미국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하는 데 있다고 하면서 앞으로도 강대강, 선대선의 원칙에서 미국을 상대할 것이라는 입장을 천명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팔일에는 최선희 외무성 제일부상이 담화를 발표해 바이든 행정부가 이월 중순부터 여러 경로를 통해 대북 접촉을 시도해왔지만 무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대조선 적대시 정책이 철회되지 않는 한 그 어떤 조미 접촉이나 대화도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나 하노이에서와 같은 기회를 다시는 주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현재 북한 지도부가 언급하고 있는 미국의 대조선 적대시 정책에는 한미연합훈련뿐만 아니라 미국 전략자산의 한반도 배치 및 미국의 대북 정찰활동, 한미의 북한 급변 사태 대비계획 수립, 미국의 북한 인권 비판, 북한의 인공위성 로켓과 단거리 로켓 발사 등에 대한 대북 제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이 같은 대북 적대 정책을 먼저 철회해야 북한이 미국과의 접촉이나 대화에 나설 수 있다는 것은 달리 말해서 미국과 대화할 의지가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처럼 미국이 수용할 수 없는 강경한 조건을 고수한다면 북한은 언제까지나 국제적 고립에서 벗어날 수 없고 북한 경제의 회복과 발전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미북 협상에서 처음부터 북한이 수용하기 어려운 핵리스트 신고를 요구하면서 선비핵화 후 제재 완화라는 일방주의적 입장을 취했던 트럼프 행정부와는 다르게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의 단계적 비핵화와 상응조치 교환을 모색하고 있는데, 이러한 접근법은 과거 김정은이 트럼프 행정부에게 요구했던 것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북한은 한국 정부의 노력에 의해 어렵게 마련된 바이든 행정부와의 좋은 협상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신년사에서 미국에 대해서 초강경 입장을 보였던 김정은이 한국의 지원을 받아서 북미 대화에 나서 어, 최초의 북미 정상회담을 성사시킨 것처럼 올해에도 김정은은 다시 바이든 행정부 및 주변국들과의 대화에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가 집권 이후 대내외에 약속한 것, 약속한 것처럼 주민들이 다시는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도록 북한의 핵능력 감축과 대북제재 완화에 대한 북미 합의를 모색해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북핵 사자회담의 필요성과 한국 정부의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과 미국 간에는 뿌리 깊은 불신과 적대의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양국이 협상을 통해서 협상 현안들에 대한 접점을 찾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결국 북미 간의 대타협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미국의 입장을 잘 알면서 미국을 설득할 수 있는 한국과 북한의 입장을 잘 이해하면서 북한을 설득할 수 있는 중국이 참여하는 미중과 남북한이 참여하는 북핵 사자회담 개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중국도 어, 올해부터 한, 한반도 문제 외교적 해결에 적극성을 보이고 있고, 또 이 년간 공석으로 남아 있었던 한반도 사무특별대표직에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주 북한 대사를 역임했던 류샤오밍 영국주재 대사를 지난 사월 한중 외교장관 회담 후 임명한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 모두 다시 과거와 같은 북핵 다자회담을 개최할 그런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 정부는 코로나 방역과 인도주의적 문제 등에서 남북 협력을 추진함으로써 북미 협상과 남북 협의를 상호 추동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은 올해 일월 팔 차 당대회에서 남한이 첨단 군사장비 반입과 미국과의 합동군사연습을 중지해야 한다는 북한의 거듭되는 경고를 계속 외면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가 방역협력이라든가 인도주의적 협력, 그리고 개별 관광과 같은 비본질적인 문제들을 꺼내들고 마치 남북관계 개선에 관심이 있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다고 강렬하게 비난했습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가 방역협력이나 개별 관광을 통해서 남북관계를 개선하는 데는 명백한 한계가 있다는 점을 분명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방역협력이나 인도주의적 협력 같은 낮은 수준의 협력보다 미국과 중국, 남북한 등이 참가하는 북핵 다자회담을 통해서 북한의 단계적 핵능력 감축과 대북제재 완화, 한미연합훈련의 축소나 중단, 정전체제의 평화체제로의 전환, 북미관계 개선 등에 대해 관련국들이 모두 수용할 수 있는 합의안 도출을 위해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이 현재 코로나십구의 국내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국경을 폐쇄하고 있고 대협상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한국 정부는 우선 사자 화상 실무회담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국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여력이 생기면 북한의 백신과 치료제를 제공하면서 북한이 한국 및 국제사회와의 대면 대화와 교류에도 나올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과의 대화를 추구하면서도 비핵화 협상의 실패와 북한 핵미사일 능력 고도화에 대해서도 동시에 대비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바이든 행정부를 적극적으로 설득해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미사일 개발을 제약해온 한미 미사일 지침의 종료를 이끌어낸 것은 매우 중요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가 향후 전략사령부 창설을 통해 육군과 공군, 해군이 각기 운영하고 있는 미사일에 대한 통합된 지휘, 지휘 운용, 운용 체계를 수립하지 않는다면 향후 미사일 개발 과정에서 수많은 국고 낭비가 이루어지고 북한 핵미사일에 대한 효율적 대응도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는 전략사령부 창설을 다시 적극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전작권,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북한 핵과 미사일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략과 체계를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과의 무한 군비 경쟁 대신 기존의 군사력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남북 대화를 위해서도 바람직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어, 정세와 정책에 기고한 제 원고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